유자가 끝물이라서 예쁘지 않아요. 그래서 감자칼로 겉에 안 예쁜 부분을 잘라내고 어, 사 등분해서 씨와 어, 껍질을 분리해 놓습니다. 저는 껍질로만 할 건데 아, 속에 있는 속부분은 약간 즙만 내서 하면은 색도 예쁘고 보관이 오래 갑니다. 어, 나중에 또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속을 음, 손으로 꽉 차서 약간 준비했습니다. 많이 넣지 않고 조금만 넣어서 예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보관도 오래 가고 맛도 깔끔합니다.